수고했다.
예, 근무 들어왔습니다.
내일은 우리 근무 몇 시냐?
03시부터 04시 30분까지.
아, 진짜 제일 족같은 시간이네. 그럼 우리 한 시간도 못 자는데?
예, 맞습니다.
아씨.
아니, 내일 아침 안 드시고 주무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저 황병장 말년휴가 갔다 온 다음에 꼰대 존나 부려가지고 아침 먹으러 가야 돼. 진짜 지는 안 먹으러 하면서 <laughs> 우리 보고 먹으래.
아, 그거 들으셨습니까?
뭐
그 이번에 그 밖에서 이 공화춘이랑 간장뽕이랑 섞어서 한 번에 뭐 공간춘인가가 나왔답니다.
존나 별게 다 나오네. 그냥 이렇게 섞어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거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합니다.
그래도 원조는 못 이길걸.
아, 그건 맞습니다.
야야 잠깐만, 그 중간에 소스 넣고 비벼. 그래 잘 비벼져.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새끼 뭘 모르네.
근데 저는 군대 와가지고 제일 맛있었던 게 이 공화춘이랑 간장뽕 섞어 먹는 거예요.
예전에 불닭이랑도 섞어 먹었었는데 근데 간짬뽕이 제일 어울리긴 하더라.
저는 군대 와가지고 살이 제일 많이 쪘습니다.
내가 이병 때 니랑 몸무게 똑같았거든?
아, 진짜입니까?
근데 살이 찌더라.
근데 군대는 이게 라면을 두 개를 먹어도 원래 저는 밖에서 하나만 먹어도 체했었는데 이거 두 개 먹어도 체하질 않습니다.
너 왜 이렇게 말이 많냐?
죄송합니다.
말 존나 많아 진짜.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야야 잠깐만. 밥 무조건 먹어야 돼.
감사합니다.
존나 비벼서 먹어. 와 씨. 아니 이거는 진짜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가 않아.
아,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 새벽에 먹어요, 새벽에.
아, 맞습니다.
뭔지 알지? 이제 행복하지 않냐?
진짜 최고입니다. 아, 휴지 갖다 드립니까?
괜찮아, 이따 닦으면 돼.
응? 이번에 휴가 때는 어디 가십니까? 네.
아, 맞아. 야, 니한테 얘기하려 했는데 나랑 이번에 휴가 맞춰 가자. 응? 여자랑 2대2로 놀자.
좋습니다. 근데 여사친이 많이 없습니다.
아, 미친놈아. 나 민간인데 헌팅 성공률 100%였어. 걱정하지 마. 헌팅하면 돼. 놀린 여자야.
아, 진짜입니까?
어.
근데 만약에 헌팅 실패하면 어떻게 됩니까?
실패 한 적이 없다니까. 너 못 믿냐?
아니.
홍대 가면은 어린애들 진짜 널렸어.
만약에 홍대에서 진짜 헌팅 실패하면 어떻게 됩니까?
실패 안 한다고. 야, 홍대 말고 뭐 신사, 압구정, 뭐 이태원 널렸어. 그리고 이태원 아는 형이 클럽 해가지고.
클럽 사장님이신가?
MG. 응?
아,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번에 맞춰 나가자.
네.
너 플레이 잘하냐?
나쁘지 않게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 지랄하고 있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술값은 제가 반절을 내겠습니다.
미친놈아, 내가 내야지. 그래도 내가 니보다 형인데.
아, 아닙니다. 진짜 반절을 내겠습니다.
그냥 내 알겠습니다라고 해. 너 왜 이렇게 말이 많냐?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 새끼 정말 존나 많아.
야, 뭐 먹냐? 아,
너!
뭘 또 충성이야. 그냥 형이라고 해. 어? 아, 미치겠다. 잠이 왜 이렇게 안 오지? 저녁이 내일 모레라 그런가?
와, 진짜 부럽습니다.
너무 부러워하지 마라. 넌 아직 한참 남았으니까. 맛있냐?
한 입 드시겠습니까?
아, 얘게 좀 맛있어 보인다. 한입 할게. 아, 나가서 뭐하지 이제 나는? 아, 휴가 때 못한 걸 해야 되나? 나 웬만한 거 다 했는데 진짜로.
이제 형이라 부르면 안 되니까.
불러. 근데 왜 이렇게 맛없냐? 나 밖에서 짜장면 먹을 때 존나 맛있었거든? 와, 존나 맛없어. 와, 아, 맛없다 씨. 아, 야, 빨리 먹고 자. 내일 늦지 말고.
그렇죠?
야, 어.
충성!
반갑습니다.
왜 안 드십니까?
맛없다면 다 처먹었는데.
아, 젓가락.
담배 한 대 필요 없어.
저 라면.
라면?
아, 알겠습니다.
심스틸러.